제일 좋은 토링님하고 대화를 해보겠습니다. 보통 여기 이제 토링님이 노는게 제일 좋은 토링님이 유튜브를 하는데 시노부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시노부 따라했거든요. 아, 잠깐만요. 좀 그래서 시노부라는 소리를 많이 듣는데 어디 보자. 오, 로벅스 저한테는 안 어울리네요. 자, 어디 보자. 소개는 안녕하세요고. 이건 또 어디서? 뭐야. 오, 50로벅스. 50로벅스짜리를 샀다고. 얘가 돈이 어디 있다. <clears throat> 돈이 있었으면 나 그냥 기프트 카드 한 개 사줘가지고 현질나, 씨. 나쁜 놈. 노는게 제일 좋은 토링이라고 유튜브에 치면 나오거든요. 이거. 거기서 조회수가 제일 많았던 게 그거 시노부하고 카나오 그린 게 있는데 그거 진짜 조회수가 1.2천회였나? 댓글도 막 너무 좋다고 잘 그렸다고 그렇게 나왔어요. 그리고 대화 한번 해볼게요. 니마. 뭐야? 라고는 치지 맙시다.
이모티콘에서 똥 모양을 보내줍시다. 아니, 똥 두 개 보내줍시다. 뭐야? 대답을 안 하네. 오늘은 컬러 블럭 하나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 설탕을 뜯어버렸다. 그러면은 영상 시작할게요. 네, 시작합니다. 짠! 이런 거 하지 못해 가자. 보기만 해도 좋구만. 좋아. 오, 남 두 명? 와! 죄송해요. 잠깐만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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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